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양입니다. 예전부터 저에게 한 유저분께서 귓말로 모험에서 노가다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험에서 노가다가 큐브보다 노잼이라는 걸 알고 있기에 지금까지 변명하면서 피해왔지만 어차피 나중에 해야 될 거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요네요리 최고급 버섯볶음 먼저 시작해봤습니다. 버섯볶음은 쿰쿰한 버섯 스무 개, 시큼한 버섯 열 개, 달달한 버섯 다섯 개, 그리고 분홍버섯 볶음 소스 한 개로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버섯을 채집했어서 버섯이 창고에 조금 있었는데 정확한 시간을 재면서 해야 진정한 노가다꾼이라 할 수 있으니 쿨하게 모아뒀던 버섯들을 버려줬습니다. 제가 버린 이 버섯들은 미연의 정원의 특정 위치에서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인데 알고 보니 패치돼서 생성 위치가 먹기 쉽게 변경되었고 젠 시간도 오 초로 변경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 개를 먹고 오 초만 기다리면 또 먹을 수 있겠네요. 아크라시아의 오 초는 현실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이후 채집을 한 지 십 분도 안 돼서 쿵쿵버섯을 다 모았고 이십사 분 후에 시큼버섯을 다 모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달달한 버섯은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았고 이십 분 정도 더 하다가 채널이 저주받았다고 생각해서 채널을 바꿔서 해봤습니다. 채널을 바꾼 지 오 분 만에 달달한 버섯을 먹었습니다. 역시 채널이 저주받은 게 맞았습니다. 이후 약 한 시간이 지나고 쿵쿵버섯 이백사십육 개를 모았을 때쯤 달달한 버섯 다섯 개를 다 모았습니다. 유저들이 욘이 제일 힘들고 짜증난다고 해서 쿵쿵버섯 천 개 정도 모아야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매우 할만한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왜 힘들다고 한 거지? 암튼 저는 드디어 욘 모험에서 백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베른 남부 백포도주 굴찜의 요리 재료인 싱싱한 굴을 채집해보겠습니다. 굴도 버섯처럼 특정 장소에서 채집이 가능한데 대체 어떻게 채집하면 싱싱한 굴을 손재주 없다고 얻을 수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실패하면 손재주가 없다면서 굴을 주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가 모코코 시절 때 쫄보에다가 멍청해 보이고 불친절하고 매력없어 보이는 유저랑 대화하기 싫다는 니나브를 보는 것 같네요. 시작하기 전에 혹시나 베른 남부도 뭔가 달라진 게 있을까 인터넷에 검색해봤는데 딱히 달라진 건 없지만 꿀팁 하나를 얻었습니다. 로드맵 위쪽에 양옆으로 굴을 채집할 수 있는 곳이 네 군데가 있는데 이곳에서 굴을 네 번 채집하고 바로 채널을 옮겨서 또 굴을 네 번 채집하면 금방 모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꿀팁을 활용해서 굴을 채집한 지 약 한 시간이 지나고 저는 싱싱한 굴을 다 모았습니다. 네, 한 시간 만에 다 모았습니다. 중간중간 굴이 두 개씩 나올 때도 있었고 확률이 높아진 건지 아니면 꿀팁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시간 만에 끝나서 저도 되게 당황스러웠습니다. 이대로라면 유튜브 각이고 뭐고 거의 쇼츠급으로 영상이 끝날 것 같아서 이번에는 파푸니카의 바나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바나나 수집은 팔 개월 전에 일곱 시간 동안 했다가 네 개밖에 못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웬만하면 아예 안 하려고 했던 수집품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팔 개월이 지난 지금 새로운 꿀팁들이 또 있을 것 같아서 인터넷을 검색해봤는데 저는 인터넷의 공략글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팔 개월 전 제가 봤던 글에는 이곳의 원숭이들을 싸그리 잡다 보면 극악의 확률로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원숭이들을 일곱 시간 동안 잡았는데 알고 보니 불안해 보이는 오랑우탄만 잡으면 쉽게 얻을 수 있는 거를 저는 지금까지 애꿎은 원숭이들만 잡았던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제가 미련하고 멍청해 보였지만 생각해보니 딱히 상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원숭이들은 비겁하게 나무 위에서 바나나를 던지며 공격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짜증났었거든요. 오랑우탄을 잡다 보니 저랑 똑같이 바나나를 수집하는 유저를 만났습니다. 바나나 수집은 파티하면 괜찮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이분과 같이 파티에서 오랑우탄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모코코를 잡는 모습이 영락없는 모코코라고 판단했고 까보니까 역시 모코코였습니다. 이분도 바나나 수집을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먼저 다 모아도 이분을 도와주겠다고 다짐하며 이분에게 바나나 몇 개를 모았는지 여쭤봤습니다. 남 걱정할 때가 아니었네요. 이후 모코코분은 바나나를 다 모아서 떠났고 저도 얼마 지나지 않아 이십 분 만에 바나나 열 개를 다 모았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 믿었던 파푸니카마저 저를 배신하였고 이제 뭘 해야 할지 고민했는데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일단 밥부터 먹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아버지께서 술 드시고 사온 조스 떡볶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치즈 덕후라 항상 아버지께서 뭘 사오시면 다 치즈가 들어간 음식을 사오셨고 이 떡볶이도 당연히 치즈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이게 치즈가 아니라 크림 비스무리한 무언가였습니다. 치즈 덕후로서 치즈가 들어가지 않은 떡볶이는 용서할 수 없기에 제가 다시 조리를 해봤습니다. 냉장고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짜렐라 치즈를 떡볶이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은 다음 뚜껑을 덮고 전자레인지에 약 삼 분 정도 데워준 다음 남들은 보기 좋게 파슬리를 올릴 때 저는 가운데에 계란을 얹어봤습니다. 계란을 얹은 이유는 집에 파슬리가 없기 때문이죠. 암튼 가운데를 조금 파서 계란을 얹고 노른자가 터지지 않게 포크로 조금 구멍을 뚫어주고 다시 약 오 분 정도 데워주면 맛있는 계란 치즈 떡볶이가 완성됩니다. 이후 맛있게 떡볶이를 다 먹고 인터넷에 어려운 모험의 서를 검색해봤는데 마침 한 유저분이 모험의 서 난이도를 요약해놓은 글을 봤습니다. 어... 음... 대충 보니 욘이 제일 어렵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은 망했습니다. 혹시나 구독자분들께서 힘들고 지치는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제가 도전할 만한 노가다를 추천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참고로 갈망의 섬은 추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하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